네가 원하던 그림이라 이제 속이 시원하니?
아니, 아직 멀었어. 이제 시작이지. 너 내 딸 어떻게 했어? 말해.
네 딸 송이는 죽었잖아. 뭘 또 누명을 씌우려고 여기까지 와서 난리야.
산부인과에서 네가 바꿔치기 한 증거와 목격자가 있어. 더 이상 발뺌하지 말고 사실을 말해. 내 딸 어떻게 했니?
백날 천날 노래해봐라. 뭐가 바뀌나. 난 아이를 바꿔치기 한 적도 없고 네가 하는 소리는 다 헛소리야. 그러니까 꺼져.
그래? 날 절벽에서 밀고 창고에 가둔 죄만으로도 넌 감옥에서 썩어야 할 거야.
널 절벽에서 민 적도 아이를 유기한 적도 없다고. 아무 증거도 없으면서 헛소리 좀 그만해.
네가 나를 쫓는 모습 민가 가축장 CCTV에서 전부 확보해서 제출했고 택시에서 내리는 영상도 네 자작극이라는 거 밝혀졌어. 이래도 발뺌할 거니? 강세란, 이제 절대 못 빠져나가. 평생 깜빵에서 썩는 걸로 네 죄 갚아야 할 거야. 우리 아빠랑 송이 죽인 죄까지 치자면 평생 썩어도 못 갚을 테지만.
야, 정다정.
야!
야! 조용히 안 해? 이게 덜 맞았나, 이.